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은 설교에 대한 오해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설교에 관한 이야기를 했죠. 준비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그 과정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실력 없는 사람들만 그렇게 한다. 성경책만 들고 올라가도 성경을 많이 알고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들은 그냥 머릿속에서 설교가 떠오른다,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십니다. 참 이걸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웃기죠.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설교는 설교가 아니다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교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그 댓글을 보니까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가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오해. 설교를 준비하는 건 실력이 없는 목사나 하는 짓이다. 실력이 좋은 목사님은 성경을 너무 많이 알아서 그냥 기도 많이 하고 성경책만 들고 올라가서도 설교를 잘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과 설교는 달라요. 성경을 그대로 전하는 것은 그 성경 공부죠. 낭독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는 다른 영역이에요. 이 성경을 해석이라고 하는 프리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게 설교예요. 그래서 설교에는 반드시 해석이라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 성경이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이라면 설교는 그 프리즘에서 나오는 빛인 거예요. 성경을 프리즘 없이 마음속에서 그냥 보이지 않는 빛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는 묵상이라고 하죠. 묵상은 해석이 아니라 이해와 적용입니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묵상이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하지만 묵상은 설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묵상은 좋은 거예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나 설교와 묵상은 엄연히 다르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지 않는 목사는 목사가 아니죠. 설교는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그냥 올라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잘 아는 구절이라고 해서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해석하지 않으면 그는 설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을 설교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유식한 말로 석의라고 해요. 그래서 석의의 과정에는 반드시 언어, 문화, 배경, 신학 등의 연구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진짜 똑똑한 목사님이 계세요. 신학적으로 탁월한 목사님인데 이분이 최근에 올린 페이스북에 어떤 글이 있었냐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 유명한 구절의 어떠한 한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가 풀리지 않아서 그것을 해석하고 연구하는데 며칠 몇 밤을 샜다라고 올린 글을 봤어요. 여러분, 그게 필요하다는 거지. 그게 석의라는 거야. 그래서 설교에는 반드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 없이 성경 읽고 어? 떠오르는 대로 말을 한다?
되지 딱딱딱 해서 말을 한다? 여러분, 그거는 설교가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설교가 아닙니다. 그냥 묵상이고 큐티죠. 그러면 그냥 해석만 하면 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해석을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내가 해석한 것을 성경과 다른 건전한 신학자들의 연구서를 보면서 비교해서 이 해석에 오류가 없다는 것을 확인을 해야 돼. 예를 들면 어떤 본문을 내가 해석을 했는데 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런데 이게 맞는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은가를 교리나 여러 가지 책들을 봐가지고 그것을 검증을 받아야 돼요. 근데 검증을 하려고 했는데 비슷한 게 나오지 않아. 그러면 절대로 설교 시간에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목사는 설교할 때 책을 많이 봐야 됩니다. 책을 많이 봐야 되는 이유는 표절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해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표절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해석의 방향이 틀렸는지 틀리지 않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해석의 방향만 맞으면 적용은 어떻게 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해석의 방향이 틀리면 적용은 무조건 틀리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과정이 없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이단이 되는 거지. 자기 혼자서 탁월한 것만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새로운 해석입니다. 뭔가 탁월한 관점, 이거 정말 위험한 거거든. 뭔가 새로운 해석을 발견했다면 그 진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나랑 해석이 같거나 해석의 관점이 비슷한 연구를 발견해야 돼요. 근데 꼭 발견하는 거 보면 이단들한테서 발견해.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어떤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을 발견하는 거지. 근데 그 사람이 이단이야. <laughs> 그래서 발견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설교 시간에는 가급적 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서기에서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가 바로 검증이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연구가 필요하고 검증이 필요하고 해석이 필요하고 검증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설교는 연구하고 준비하고 공부해야만 가능한 겁니다. 설교 준비하지 않고 올라가서 설교 잘하는 사람은 좋은 설교가가 아니라 좋은 웅변가죠. 여러분, 좋은 설교자는 설교 준비를 잘 해서 올라가는 사람입니다. 좋은 웅변가도 필요합니다. 좋은 설교자가 좋은 웅변가가 못 되면 설교 준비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설교 시간에 죽을 쓰는 거죠. 좋은 웅변가가 돼야 되죠. 근데 이 좋은 웅변가는 재능입니다. <laughs> 이건 타고나는 거예요. 이게 구십 퍼센트 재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설교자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좋은 설교자는 설교 준비를 잘 해서 올라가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오해. 설교는 준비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 맡기는 것이다. 성경 많이 읽고 성령님께 맡기면 설교단 올라가서 그 순간 설교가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더라. 앞에 거랑 약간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르죠. 여러분, 만약에 설교가 성령님께 오직 맡기고 하는 것이라면 그게 신령한 영적인 부분만이라면 단지 성경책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택한 백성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택한 자에게 말씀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믿음도 생기고 저절로 하나님 말씀이 떠오를 거 아니야. 근데 성령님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어로 말씀과 계시를 남기셨다면 그 말씀을 전달하는 것도 언어가 돼야 돼요. 활자로 말씀과 계시를 남기셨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전달하는 것도 활자를 통한 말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씩은 이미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설교의 재능도 있고 언어 능력도 탁월한 데다가 영빨까지 깊은 사람이라면 가능한 영역이긴 한데, 뭐 저도 그런 천재를 한 분 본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천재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혹시 나도 천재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은 천재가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본인이 천재인지를 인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언어로서 활자로서 준비해야 된다. 근데 그것을 설교문을 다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설교문이 없어도 되는 사람 있죠. 그런데 설교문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뒤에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오해. 그렇게 준비한 설교를 듣고도 성도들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는 설교하는 사람이 잘못 아닌가? 여러분, 그거는 설교를 준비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듣고도 변하지 않는 인간이 잘못인 거죠. 아니, 목사는 최선을 다했는데 변하지 않는다는 건 그 인간에게 책임이 있는 거지. 그거는 오해의 요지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목사가 싫어서 하는 소리다. 네 번째, 우리 목사님은 설교 준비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요. 담임 목사님은 설교 준비 안 하고 부목사들은 설교 준비 열심히 한대. 그래서 담임 목사 설교 듣기 싫대. <laughs> 근데 여러분, 누가 설교 잘해? 담임 목사가 잘해요? 부목사가 잘해요? 이런 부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 대부분 다 지적인 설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지적인 부분들을 채워줄 수는 있지만 설교는 성경 공부가 아니거든. 근데 성경 공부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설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성경을 어린아이부터 팔십 세, 구십 세 노인들도 다 알아듣고 이해하게끔 언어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것을 잘하는 사람이 담임 목사예요? 아니면 부목사예요? 담임 목사잖아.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의 그 담임 목사님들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 부목사님들의 시절을 다 보내신 분들이잖아요. 부목사님들은 설교 열심히 준비하는데 담임 목사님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설교 준비하는 담임 목사님의 모습을 못 봤잖아. 그리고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드는 부분이 본문 해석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은 부목사 시절에 다른 부목사님들보다 훨씬 더 많은 성경 연구를 해놓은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경험과 쏟은 시간에 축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담임 목사의 설교 준비는 부목사님보다 시간이 단축될 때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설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 담임 목사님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부목사가 담임 목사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수많은 부목사 중에 그 시대 그 지역에서 또 그 영역에서 당대 최고의 부목사만 담임이 되잖아요. 모든 부목사가 담임이 되는 건 아니거든. 최고의 부목사만 <laughs> 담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부목사가 대단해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성장하는 전성기에 있기 때문이고, 여러분의 눈에 담임 목사가 가볍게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성장의 최정점을 찍고 교회의 인정을 받은 후에 이제는 성숙의 최정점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설교 준비 얼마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설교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사람이 담임 목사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기에는 아, 맨날 해외여행 가고 맨날 뭐 세미나 가는데 와서 설교 다 하더라. 준비도 안 하고 저렇게 설교해도 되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다섯 번째 오해, 마지막 오해죠. 설교하면서 맨날 같은 말만 한다. <laughs> 여러분, 그 같은 말이라고 하는 건 대부분 적용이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설교에서 적용할 수 있는 관점은 몇 개가 안 돼요. 여러분이 설교해도 안 돼, 그거는. 뭐가 있어요? 뭐 선교, 예배, 성경, 사랑, 뭐 교리, 가정, 뭐 관계, 정치, 역사, 뭐 이런 거잖아요. 뭐 대충 해보면 한 열 개 이내란 말이지. 여기서 더 어떤 적용이 나와? 여러분 없어요. 이제 천국, 죽음. 나머지는 대부분 이 큰 주제에서 파생되는 적용이에요. 자, 만약 여러분이라면 매주 새벽 기도 빼고 비중 있는 설교, 진짜 빡시게 준비해야 되는 설교 뭐 있어요? 주일 낮, 주일 오후, 수요, 금요잖아요. 이 중에 한 번 쉰다고 해도 한 세 번만 잡아도 한 달에 열두 번이잖아요. 그죠? 일 년에 백사십사 번이에요. 십 년에 천사백사십 번. 보통 목회 이십 년 잡으면 이천팔백팔십 번이에요. <laughs> 여러분, 열 가지 주제로 적용을 해서 이천팔백팔십 번 설교를 하려면 한 가지 주제로 이백팔십팔 번에 적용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선교합시다 이 말만 이백팔십팔 번의 설교를 해야 된다는 거지. 여러분 사랑합시다 이걸 이백팔십팔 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왜 똑같은 말을 하지 않고 정말 들을 때마다 새롭냐? 아닙니다. 여러분 다 들어보면 맨날 똑같은 말을 하는 거야. 근데 그게 다르게 느끼는 이유는 사용하는 언어와 표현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설교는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묵상만 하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쓰는 언어, 내 머릿속에 있는 언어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표현, 탁월한 표현을 우리가 알고 공부하려면, 그리고 다양하게 해석하고 다양하게 적용해서 같은 말임에도 불구하고 다르게 들리게끔 하려면 준비를 하고 책을 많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언어를 배워야, 다른 사람의 표현을 배워야 설교가 잘하는 것처럼 들리게 할 수 있다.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열 가지 정도밖에 적용점이 없는데 그걸 이십 년 동안 해야 돼. 그러면 같은 말이 안 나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설교하면서 맨날 같은 말만 한다는 건 설교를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중요한 교리와 중요한 관점과 말씀과 주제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다.
근데 그걸 좀 같은 말이지만 다르게 들리게끔 하는 것은 좋은데 그렇게 안 되는 것은 재능이 없는 거예요. <laughs> 재능이 없는 거지 실력이 없는 건 아니다. 그리고 준비 안 하는 건 아니다. 그냥 그거는 언어적인 재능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안 고쳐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책을 많이 봐야 되는 건데 어떤 사람은 책을 봐도 안 고쳐지더라고요. 그거는 재능의 영역이다. 그래서 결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좋은 설교는 뭐냐? 열심히 기도하여 성령의 지혜를 구하고 열심히 성경과 책을 공부하여 준비하고 바르게 해석, 석의를 하고 그 해석과 석의가 옳은 것인지 다시 건전한 신학책과 성경으로 검증하고 내 머릿속의 언어를 초월하여 아주 다양한 표현으로 듣는 사람이 이해되는 글의 구성을 가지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전달력의 웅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이게 좋은 설교. 목사님들은 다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어, 웅변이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이런 재능적인 영역에서 차이가 있을 뿐이다. 그리고 연륜이 있는 목사님들은 이미 머릿속에 많은 설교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설교를 할 때마다 다시 해석하고 다시 적용하고 공부를 해야 돼. 예. 근데 이제 완벽하게 해석이 끝난 영역들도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 그냥 이거는 이거야 라고 그냥 답이 내려진 게 있어. 예, 그런 경우는 굳이 긴 시간을 통해서 설교 준비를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묵상과 적용에 더 올인을 해서 설교 준비를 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그때는 좀 설교 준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시간의 관계지 양의 관계고. 근데 그거는 이미 담임 목사님들은 그 옛날부터 다 축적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좀 줄이는 것은 가능하다. 근데 부목사하고 담임 목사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겠죠? 어쨌든 뭐 설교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설교해 보시면 이 제가 말씀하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그리고 <laughs> 얼마나 심각한 건지 알게 되실 거예요. 뭐 이 영상이 동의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을 조금이라도 이해를 한다면, 그리고 이해가 됐다면 뭐 영상은 의도대로 잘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알렐루야.